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요즘 전남도립미술관은 찾아오는 사람들의 발길로 문전성시라고 합니다. 일일 평균 방문객만 무려 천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길어지는 폭염에 지칠 만큼 지쳤는데 그럼에도 발품까지 팔아 미술관에 걸음하게 만드는 이유는 뭘까요? 오늘 저희 라디오 상담실은 지금 전남 도립미술관에서 전시가 한창인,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만화의 거장 허영만 화백을 만나봅니다. 귀로 보는 그림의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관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과 함께합니다. 관장님, 요즘 미술관이 정말 정신없이 바쁘다고 들었는데요. 아마 이분의 작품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어떤 전시가 한창인가요?
저희 미술관에서는 그 만화가 허영만 선생님의 그 작품 세계를 되돌아보는 그런 전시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제목은 종이의 영웅 칸의 서사. 이제 제목도 좀 멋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전라남도 여수 출신의 한국 대중문화 발전과 한국 만화의 세계화에 크게 기여한 분이시죠.
음흠, 그렇죠. 사실 보통 전시회는 그림이나 뭐 조각 작품 이런 게 많은데요. 이번엔 소재가 만화예요. 만화가 또 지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웹툰의 전신이기도 할 텐데요. 만화가 일단 뭔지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최근에는 뭐 K 웹툰이라고 해서 뭐 국제적으로 굉장히 날리고 있는데요. 사실 웹툰이 만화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 이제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네.
만화는 제구의 예술이라고 해서요. 그 글과 그러니까 소설이죠, 이제. 글과 그림이 융합한 그런 예술이죠. 어, 문학과 그림이 이제 융합했고, 프랑스에서는 그래서 이제 제구의 예술이라고 하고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고 해요.
음흠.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지금 현재 퐁피두 센터라고 하죠. 프랑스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어, 프랑스 만화 육십 년사를 전시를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그 만화는 그 중요한 예술의 한 장르로서 이제 크게 부각이 되는 이제 그런 시대인 거죠, 이제.
음흠.
그래서 만화의 형식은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미지, 이제 우리가 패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런 패널의 형식을 취하고 말풍, 말풍선이라 그래서 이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말풍선과 자막의 형태의 글, 그림의 조합, 이걸 통해서 작가의 생각을 표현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유머래요.
유머요.
풍자와 <laughs> 유머가 들어가야 된대요.
음, 이런 만화의 기원은 어떻게 되나요?
네, 만화의 기원은 만화의 정의에 따라서 이제 다소 이제 달라지겠죠.
네.
근데 크게는 십오 세기 유럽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멀게는 이집트 상형 문자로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뭐 만화의 기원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데 컷과 그림 안에 말풍선을 가진 오늘날의 만화 형식, 이 만화는 단어, 단어 자체가 생겨난 것이 십구 세기 후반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한국 만화의 효시, 그러니까 현대 한국 만화의 효시는 천구백구 년 유월 이일 창간이 된 대한민보 창간호에 실린 이도영이 그린 사파라는 이름의 한 칸 만화, 그러니까 시사 만화였죠.
네.
이게 이제 그 이 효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사월에 동아일보에 김동성이라는 분이 그림 이야기라는 이름으로 네 칸짜리 만화를 이제 한국 최초로 이제 발표를 하게 되죠.
아, 그렇군요. 지금 관장님이 계시는 전남도립미술관에서 허영만 화백의 전시가 한창인데요. 언론 보도도 많았어요.
네, 저희 팔월 육일 날 개막했는데요. 팔월 오일 날 프레스 오픈도 했어요. 근데, 어, 중앙지 기자들이 사실 멀잖아요.
아. 네.
그래서 다른 전시 때는 좀 부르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뭐 자청해서 <laughs> 다 오셨고요.
아, 네.
그리고 정말 다른 전시하고 대중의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저도 놀랐어요. 하루에 정말 천 명 이상, 주말엔 이천오백 정도가 와, 어, 오셔서 네, 깜짝 놀랐어요.
아하. 네. 저도 저번 주에 사실 다녀왔는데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도 데려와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전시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친근한 이미지의 미술관 이미지가 만들어진다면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기도 해요.
네, 정말 가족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름방학 휴가를 맞이한 그 가족 단위의 관람객이 많은데요.
네.
특히 저는 그러니까 어, 허영만 선생님 연세 때 칠십 대 도 많으시고요.
네.
친구들하고 같이 오셨고요. 또 허영만 선생님의 만화를 읽은 세대들, 이제 오십 대가 그 자제분들을 데리고 이제 자녀, 자녀들을 데리고 가족이 함께 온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젊은이들한테 삼십 대들한테는 그 식객인가요?
네, 쉽게.
예. 그래서 정말 뭐지? 아이부터 어른까지, 그다음에 어, 날아라 슈퍼보드를 본 세대들은 굉장히 미술관에 와서 이렇게 뭔가 약간 이제 이렇게 과거에 좀 이렇게 좀 회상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고요.
네. 그렇죠.
어, 저희 정말 생각보다 너무 뜨겁게 반응해줘서 너무 저희 좋습니다.
네. 네. 일단 허영만 작가가 각시탈, 식객, 타짜 이런 제목만 들어도 모두가 아는 히트작을 내신 분인데요. 허영만 작가 어떤 분인가요?
네, 허영, 허영만 선생님은 이제 사십구 년에 여수에서 태어나셨대요.
네.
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조부모가 순천에 계셨고 순천에는 허씨 집성촌이 있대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여수에서 태어나셨지만 자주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갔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어, 선생님이 순천이라고 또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하.
음, 그래서 선생님이 뭐 여수냐 순천을 가리긴 좀 그렇고요. 어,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이제 왜정시대 때 순사여셨, 순사셨대요.
어허.
근데 선생님 말씀으로는 외정이 끝나고 별일이 없었던 거 보니까 그래도 착한 순사였던 것 같다라고 하고, 형제는 칠남매였대요.
음.
그래서 칠남매가 항상 이렇게 어울려서 놀고 즐기고 그 하고 싶은 걸 다 하셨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만화에 충분히 그런 게 녹여냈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여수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칠십사 년에, 그러니까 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이제 서울 가서 만화 문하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칠십사 년에 집을 찾아서라는 제목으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각시탈이 흥행을 하고, 그다음에 그 이 오한강, 사람들이 좋아하는 오한강, 그리고 날아라 슈퍼보드, 뭐, 이, 뭐 이후에는 이제 영화로까지 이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어.
드라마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종이에 만화를 그렸지만 대중매체, 영화라든가 드라마까지 이제 이렇게 영역을 뭐 이제 뛰어넘는 거죠.
네. 그런데 어떻게 만화가가 되신 걸까요?
그래서 저희도 여쭤봤어요. 궁금해서.
네.
근데 이제 형제들끼리 여럿이 이제 칠 자-, 남매다 보니까 이게 부모님이 신경 쓸 여유가 없으셨대요. 그래서 만화책을 굉장히 많이 봤대요. 저희 어렸을 때도 만화책 보는 거 그렇게 부모님들이 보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 네.
그런 제재가 하나도 없으셨대요. 그래서 만화책을 많이 읽었고 좋아하셨고 책도 많이 읽고요. 그래서 그, 아, 이제 크면 미대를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부모님이 이제 미대 대학을 가, 보내기, 보낼 수가 없다.
어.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
음흠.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럼 만화가가 되자. 이제 그래서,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서울로 가서 만화 그 문하생이 됐대요. 만화. 예, 그래서 만화가로 갔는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는 그 당시에는 만화가 그렇게 대접받는 그런 직업은 아니었거든요.
어, 그렇군요. 네.
그래도 좋아서 했는데 이후에는 그 만화가가 그야말로 사회 지금 뭐 존경받는 그런 대상이 된 거죠.
음흠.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런 고정관념을 깬 작가가 바로 허영만 화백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런 하나하나가 워낙 또 대작이다 보니까 이번 전시회가 어떻게 기획됐을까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뭐죠? 관람객과 친근하게, 친근한 미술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어떤 전시가 필요한가라고 고민을 많이 했고요.
네.
근데 보니까 이제 저희 남도 출신이시고 또 만화가 충분히 예술로서 다뤄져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흠.
특히 거기에 허영만 선생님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야, 이건 정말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이제 만화 전시를 시작을 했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런 작품들을 어떤 경로로 들여오신 건가요?
네, 처음에 만화 전시를 하려고 하니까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어, 만화는 책으로 보는 거지 그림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전시장에 그림을 걸었는데 이거 어떻게 걸어야 되나, 그러니까 제이 차 저작물을 이제 저희가 전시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선생님 댁에 먼저 찾아갔고요. 거, 예, 그리고 선생님 아뜰리에를 가서 이제 자료와 선생님이 그동안 했던 작품들을 이제 어, 두 번에 걸쳐서 저희가 이렇게 그 작품 전용 트럭이 있거든요. 미술관 전용.
네.
예, 거기에 옮겨왔어요. 가지고 옮겨왔고요. 특히 선생님의 작품이 만 몇 점, 이만여 점이 그 기증, 기탁, 그러니까 장기 기탁이죠. 된 부천 만화 박물관이 있어요.
네.
여기서 저희가 한 오천여 점의 소장품을 이제 대여해 와서 이번에 전시를 준비했어요.
아, 그렇군요. 정말 어떻게 보면 두 번 댁에 방문하고 또 부천 만화박물관에서 대여해오고 굉장히 준비 기간도 길었을 것 같아요.
길었죠. 선생님 작품 거의 따지면 좀 화가하고는 좀 틀려요.
네.
만화가는 한 이십, 이십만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gasps> 어마어마하네요.
네.
참 쉽지 않은 여정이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허영만 화백의 전시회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과 지금 한참 전시 중인 허영만 화백의 전시회 소식 함께 나눠보고 있습니다. 관장님, 이번 전시 주제가 종이의 영웅 칸의 서사예요. 이 주제는 어떻게 정해진 건가요?
네, 제목이 멋있다고 저 많이 들었거든요.
엄청 멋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종이의 영웅은 사람들이 이제 이해를 하는데 칸에 서사하면 어떤 분은 칸을 킹이라고 이해하시는 분이 있고요.
음.
또 어떤 분은 칸을 깐느 영화제에 깐느로 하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는 만화 한 칸 한 칸, 우리가 컷이라고도 하죠.
네.
칸이라고도 하고요. 그런 의미였었어요. 그래서 만화는 사실 종이의 예술이잖아요. 수십만 장 종이에 그려야 되잖아요, 만화가들이. 그래서 그, 그가 그린 그동안의 드로잉, 뭐 아이디어 메모, 특히 선생님은 메모를 굉장히 생활화하셨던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떤 때는 식당에서 식사하시다가도 뭐 종이가, 어, 뭐죠? 물가, 예, 펜이 없으면 고추장으로 이렇게 젓갈에도 저, 이렇게 겉, 그, 이, 뭐, 예, 묻혀서 하셨다고 할, 할 정도로 메모 광이고요.
휴지요? 네. 어머. 네. 젓갈을 묻혀서.
그 메모가 엄청난 거죠, 이제.
어허.
그리고 뭐 낙서도 사실 예술이잖아요. 예, 예, 이런 분들한테는.
네.
그래서 종이의 영웅이라는 타이틀은 바로 종이를 통해서 자신을 보여준 영웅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사실 뭐 지금 디지털 활용해서 하더라도 어, 원래 이제 종이에 스케치가 해야 되니까 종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만화가 네컷 만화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그 컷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칸이라고 하면 좀 약한 것 같고 그래서 컷으로 <laughs> 저희가 이제 정했고요.
네.
그래서 종이의 영웅은 허영만 선생님을 <laughs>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컷의 서사는 바로 허영만의 인생 서사를 의미하는 거죠.
어, 그렇군요.
음.
그렇게 정해진 주제가 종이의 영웅 칸의 서사입니다. 전시가 총 사 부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이번 전시는 이제 저희가 사 부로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대, 작가의 대표작을 비롯해서 어, 만화 원고, 이제 사실 원고가 있잖아요. 그 원고가 대단하더라고요.
네.
선생님이 어, 만화를 그린 초기 때 원고를 보면 그림은 따로 그리고 글은 또 그때는 타이핑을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게 해서 또 붙였더라고요. 이제 그런 원고가 있고요.
와.
그다음에 선생님이 만화를 위한 끊임없는 드로잉. 그러니까 얼굴 하나를 그리기 위해서는 정말 뭐지? 수십 개의 그 얼굴을 그려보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드로잉, 그다음에 취재 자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꼴이라는 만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관상하시는 분들한테 찾아가서 그런 걸 취재하고 자료를 가져오고요. 식객 같은 경우는 음식, 그러니까 전국의 모든 음식점을 다니면서 자료를 사진도 찍고 또 그려보기도 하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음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남긴 메모들이 이제 굉장히 있고요. 이것을 이, 우리가 이제 보통 아카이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카이브 이만여 점을 이제 저희가 한 곳에 모아놨고요.
네.
어, 사실 이걸 보면은 선생님의 어떤 뭐랄까 그 이 자료 수집의 그 광적인, 그러니까 지금의 오늘날의 그 허영만의 그 대표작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 그 전 단계 이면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음흠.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꾸몄고요.
그러면 저희가 하나하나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일 부는 만화가 허영만 코너인데요. 아무래도 허영만 화백에 대한 소개가 들어있겠죠?
네, 만화가 허영만이죠. <laughs> 이제 우리가 예.
네.
그래서 오십 년 동안, 그러니까 데뷔 오십 년이거든요. 오십 년 동안 허영만의 펜끝에서 탄생한 각종 캐릭터하고 그리고 그 선생님의 그동안 발표된 작품의 연대기 등을 집대성했고요. 그러니까 일 전시실에서는 오자마자 아, 허영만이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구성을 했어요.
음흠. 이 부는 시대를 품은 만화가인데요. 이 코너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네, 이 실에서는 저희가 연대기로 했어요. 그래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인데요. 이 실에서는 시대를 품은 만화라는 주제로 해서 우리가 잘 아는 각시탈.
네.
이게 이제 만화였었어요, 원래. 예, 나중에 우린 드라마로 봤는데요.
아. 네.
각시탈이 있고 선생님의 대표작 오한강. 근데 그림은 선생님이고 김세영이라는 작가가 쓰셨어요. 이제 글은. 어, 이, 이 당시에는 선생님이 젊었었기 때문에 <laughs> 시대의 상이 이제 그 작품에서 보여지고요. 선생님의 어떤 당시의 이념, 사회 문제에 대한 어떤 그 이 시대 정신을 담은 거죠.
음흠.
특히 이제 각시탈 같은 경우는 창씨 개명이죠. 한국어 말살 정책 등, 그러니까 일제가 자행하는 만행이 갈수록 심해졌던 천구백삼십 년대를, 그러니까 삼십 년대 후반을 배경으로 한 그러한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민족의 좀 얼을 지키고 그 위로하기 위한 영웅을 만든 거죠. 그래서 그 각시탈에다가 약간 소복의 모습하고 그다음에 얼굴에는 이제 가면을 씌웠던 거죠.
음흠. 그리고 삼 부는 매스미디어 속 만화가 코너인데요. 아무래도 대중에게 많이 노출된 작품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죠. 삼실에서는 이제 매스미디어 속 만화라고 해서 이제 완전 대중화가 된 거죠. 이제 더 이상 만화는 그 이 뭐 보면 안 된다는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만화는 산업으로 발전해 버린 거죠.
네.
그래서 만화를 주제로, 그러니까 종이 예술이 영상물로 이제 발전해 가는 과정과 그 양상을 이제 살펴보는 자리인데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가 되면은 각종 주간지와 만화 대여점을 통해서 만화의 대량 유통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만화 산업은 더욱 발달하게 되고 지금처럼 뭐, 뭐 영화라든가 이제 뭐 K 웹툰 같은 경우는 뭐 완전 세계적이죠.
그렇죠.
또 사 부 코너는 일상이 된 만화가인데요. 이건 사실 좀 짐작하기가 어려운데 어떤 내용 담고 있을까요?
예, 선생님 요새 백반기행으로 많이 알려주셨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생활 속으로 이제 이렇게 가까이 이제 오고, 특히 이제 현대에 와서는 그 웰빙이라 그러죠.
네.
우리의 건강이라든가 우리 행복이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다뤄지고, 특히 뭐 메르스라든가 그 코로나 이후에는 개인의 어떤 그 이 뭐 음식이라든가 뭐 그런 것이 이제 중요시되면서 선생님의 어떤 작품 세계도 이제 조금씩 변화가 왔던 거죠.
네.
그래서 일상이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됐고, 일상이 된 만화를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는.
음흠.
그래서 여전히 허영만 선생님 하면 많은 분들이 식객을 떠올리는데요. 이렇게 의식주에서 식문화를 예술로 승화한 거, 미식문화의 유행을 선도하고 대중의 관심도를 이끌어낸 식객, 이제 이 작품 완전히 생활 밀착형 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어허.
이렇게 선생님의 작품이 그 만화 일기에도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작가 일상을 담은 만화 일기인데 정말 재밌어요.
네.
오시면은 선생님 만화 일기 저희가 이렇게 프린트해서 붙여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정말 재밌고요. 저는 준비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게 선생님의 만화 일기인데, 저희 그래서 미술관 카페가 있어요. 만화 카페로 바꿨어요.
네.
예, 선생님 그 이 작품 중에서 뭐 커피 함께 할까요인가?
어.
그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커피를 주제로 한 저희 미술관에, 그러니까 카페, 만화 카페를 만들었거든요.
네. 음흠.
꼭 오시면 전시도 보시는데 만화 카페에 오셔가지고 만화책도 보고, 그러니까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어요. 그냥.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저 가끔 이제 내려가 보면 만화 카페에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전부 만화를 읽고 있어요. 그 모습이 저는 너무 이제 보기 좋은데, 예, 미술관에 오시면 전시도 보시면 만화 카페에서 한번 그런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그래도 너무 좋겠어요. 이런 또 특별전이 열린 게 허영만 만화가에게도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고향에서 전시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 아닌가요?
네, 선생님이 이제 서울에서 예술의 전당에서 한 십 년 전인가 전시를 한 적이 있고요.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예울마루, 여수 예울마루에서 전시도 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순천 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과가 있잖아요.
네. 네.
순천의 박물관에서도 이제 크진 않지만 작은 전시는 했었다고 해요.
음흠.
그래서 일곱 차례 전시는 했지만은 이렇게 선생님의 어떤 예술 세계, 인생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거는 처음이고요. 또 한국에서 그 만화가를 주인공으로 해서 국공립미술관이 전시를 한 거는 그 한 십 년 전에 어, 고, 고영우 선생님 돌아가셨, 고우영 선생님 돌아가셨을 때 아르코 미술관에서 했었고요.
어. 네.
그 이후에 아마 저희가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미술계의 관심도 굉장히 뜨거워요.
아하.
<laughs>
네, 그렇겠네요.
어, 혹시 허영만 화백의 전시회 방문했을 때 이런 것들 꼭 눈여겨보시라 하는 관전 포인트, 관전 꿀팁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보이는 건 그냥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아카이브를 굉장히 많이 정리해 놨어요. 선생님이 그동안 했던 이 대표작이 나오기 전에 어떤 그 선생님의 고뇌, 그리고 선생님의 모든 생각이 담겨져 있는 그런 아카이브 자료들이 있거든요.
음흠.
그걸 좀 꼼꼼히 보시면은 저, 예, 만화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구나.
어.
예, 만화가의 어떤 삶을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카이브 자료를 아주 꼼꼼히 보면서 만화가의 삶을 조망해보라. 이렇게 관전 포인트 알려주셨는데요. 혹시 허영만 화백의 전시회인데 만화가 선생님 오시나요?
구월 칠일.
구월 칠일이요?
예, 예, 작가와의 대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그날 좀 오시면은 선생님 직접 만나뵐 수 있고요. 사인도 받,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사인회도요?
모르겠어요.
아, 그건 아직 모르세요?
제가, 제가 부탁은 드리는데 한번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음흠, 알겠습니다. 구월 칠일 오후 두 시에 미술관에서 허영만 작가와의 만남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전남도립미술관에서 준비하고 있는 전시 소식 하나지, 한 가지 더 소개해 주실까요?
저희가 네, 구월 삼일에 몽상블라주라는 전시가 있어요. 좀 어려운데요.
몽상 블라주요?
몽상, 몽, 예, 몽상 <laughs> 함께 꿈을 꾸자라는 그런 제목의 이제 그 하는데, 저희 그 전남은 이주민의 인구가 굉장히 전국에서 제일 높은 예, 그런 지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도민과 이주민이 함께 꿈을 꾸고 함께 행복한 도시를 만들자라는 취지에서 동남아 작가, 아프리카 작가, 저희 작가, 우리나라에서 그날 전시를 크게 하는데 다 오셔도 돼요. 오프닝에.
어허, 그렇군요.
예, 특히 그날은 베트남 분들이 한 많이 오셔가지고 베트남 음식을 아마 그 파티를 할지도 몰라요.
네. 어, 그렇군요.
<laughs>
구월 삼일 개막하는 몽상 블라주도 잘 기억하셔서 발걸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과 함께 허영만 화백의 특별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고요. 마지막 곡으로 임영웅의 우리들의 블루스 띄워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말아요. 함께 했던 날들 눈물이 날 때면 그대 뒤를 돌아보면 돼요. 아프지 말아요. 쓸쓸한 힘든 일이 참 많았죠. 그대에게 내가 곁에 있을게요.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 잊지 말아요. 그댈 위해 약속할게요. 언젠가 우리 시간 지나면 알게 되겠죠. 그땐 웃을 수 있죠. 나 약속할게요. 그땐 미소 짓겠죠. 작은 행복까지 모두. 외롭고 지칠 때 손잡아줄게요. 슬픔이 짙어질 때면 위로해줄 그 한 사람이 될게요. 그대 부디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그대에게 빛이 될게요.